자, 특허 은퇴 설계, 새로운 노후 필요자금 산출 방식. 어, 현재 방식, 특허 방식, 보험료 절감 혹은 여유자금 수령 방식. 자, 요게 육십오 세에서 구십사 세 삼십 년간 노후 생활에 국민연금이 연 이천만 원 나오는데 한 달에 생활비가 이천만 원 필요하다 하면 지금 방식은 처음부터 끝까지 나중에는 점점 사망에 가까워져 나다닐 힘도 없는데 월 이천만 원을 생활비로 계산해서 총 육십육억을 준비하라는 게 현재 방식으로 상당히 황당, 황당합니다. 이렇게 보면 따라서 후반부 갈수록 통장에 매달 들어오는 이천만 원은 비효율적으로 쓰일 것이기에 애초 필요자금 산출 방법을 바꿔서 여기 보시면 각자 자신에 맞게 육십오 세 연금 시작 때 생활비는 이천만 원, 마지막 종료 구십사 세 때는 칠백만 원 들겠다고 하면 요게 시작 이천만 원, 종료 칠백만 원, 프로그램이 시작 이천만 원, 종료 칠백만 원 양쪽을 연결해서 총 필요자금 삼십육억을 찾아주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종전 방식은 육십육억을 모아야 되는데 삼십육억이니까 거의 절반이면 되죠. 절감액 이십구억 삼천육백만 원. 자, 예상 효과는 노후자금의 효율적 집행, 그리고 노후자금을 현재 방식보다 덜 모아도 되니 평소 지금보다 윤택한 소비생활이 가능해진다. 전체적으로 우리 국민들의 소비생활 수준이 지금보다 여유로워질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. 자, 이건 한 각 경우들을 보겠습니다. 자, 이천 시작, 이천 종료, 지금 방식이죠. 그 경우 육십육억이 필요한 것을 조금 전에 이천 시작 칠백으로 하면 삼십육억이 필요하더라. 그래서 이십구억의 절감이 가능하다. 이게 조금 전 그 결과였죠. 근데 이제 여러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우선 이천 시작 천 종료면 얼마가 드느냐? 사십삼억이 필요하다. 육십육억 대비. 그리고 이천 시작 칠백 종료, 아까 그 경우 삼십육억이 필요하다. 그 다음에 이천 시작 오백 종료의 경우 조금 더 낮췄죠. 그러니까 삼십일억이면 되더라.
예, 그 다음 천오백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천오백 시작, 천오백 종료는 일반 방식으로는 사십팔억이 필요한데 우리 방식으로 천오백 시작 칠백 종료는 삼십억이면 되고 십팔억 절감되죠. 그 다음에 천오백, 오백 종료, 천오백 시작 오백 종료는 이십오억이면 되고 이십이억 절감, 그죠? 예, 그 다음에 천오백 시작 삼백 종료는 이십억이면 되더라. 마지막은 배우자 혼자 생활하는 거니까 삼백도 아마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자, 그러면 요건 뭐냐면 이제 조금 전에 그 경우는 어, 일시금이 필요한 경우였고, 이 경우는 이제 월 불입금으로 월납으로 준비해가는 과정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아래 좌 연금 개시 금액은, 좌는 연금 개시 금액 이천 시작 칠백 종료, 이천 시작 오백 종료, 그리고 현재 나이 육십 세, 오십오 세, 오십 세, 사십오 세, 사십 세 각 나이 경우 불입기간 오 년, 십 년, 십오 년, 이십 년, 이십 년 납의 월불입금으로 준비를 하는, 하면 각각 월불입금 얼마 되는지를 보는 과정입니다. 그래서 이천만 시작의 경우 이천 시작 칠백 종료, 이천 시작 오백 종료 두 가지로 나누어서 이천 시작 칠백 종료의 경우는 육십 세, 육십 세에 오 년 납으로 하면 육천육백오십만 원. 이게 뭐 거의 다 원금을 다 오 년으로 나누어서 부어야 되겠죠. 그리고 오십오 세의 경우는 삼천육백이십만 원 곱하기 십 년 납이 필요하고, 사십오 세는 천구백사십 곱하기 이십 년 납. 예를 들어서 천오백으로 시작하면 천오백 시작 칠백 종료의 경우는 육십 세는 오천사백육십, 오십오 세는 이천구백칠십 곱하기 십 년 납, 사십오 세는 천육백 곱하기 이십 년 납, 납으로 준비를 하면 되겠습니다.